할렐루야. 우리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우리가 열매 맺는 계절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맺고 배나무는 배 열매를 맺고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듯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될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다른 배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가을 문턱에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성경 누가복음 5장에는 베드로가 그날따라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그러나 한 마리도 못 잡는 참 안타까운, 정말 낙심되고 허탈한 그러한 이야기가 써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그 여러 배 중에 베드로 시몬의 배를 선택하셨고 그 배를 사용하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이제 베드로에게 직접 그에게 필요한 개인적인 그에게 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경험을 따라서가 아니고 상식을 따라서가 아니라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배의 그물을 깊은 데로 가서 던집니다. 그리고 그 생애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두 배에 가득 채우는 축복을 받습니다. 자기 배만 아니라 바로 자기 옆에 있는 다른 배, 동료들의 배까지 가득 채우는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교회 가운데 있다가 교회 가운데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그 교회 안에서 다른 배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른 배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누구 곁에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베드로 곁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 그 사람 곁에 있다 보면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에 구원의 역사도 일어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함을 주는 사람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은 말씀 순종의 사람 곁에 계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늘 들려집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몇 사람이나 됩니까? 베드로는 오늘 상식을 넘어 경험을 넘어 그는 지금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그가 복을 받았고 그 복이 나에게도 흘러왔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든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하고 여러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는 자기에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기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도 기적을 베푸십니다. 여러분은 기적의 사람과 가까이 하다 보면 그 기적으로 인해서 온 축복이 나에게도 흘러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일어났던 하나님의 역사를 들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그 은혜가 내 안에 흘러 들어옵니다. 우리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다른 배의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도, 여러분이 직접 기적을 체험하지 않았더라도 그 예수님의 은혜와 기적이 여러분에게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복이 이번 가을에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